네, 좀 급히 저희 구독자분들께 전달사항이 있었긴 한데 제가 좀 사하라에 대해서 많이 알아봤는데, 자, 물려 계신 분들만 딱 오늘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딱 물려 계신 분들만. 자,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아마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 집중을 하시고, 자, 이렇게 차트 무너진 이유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만큼 여러분들 영상 보신 것 자체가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자, 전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분들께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판단 잘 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 사하라가 시세가 끌어올라와 주려면 기본적인 조건이 뭐가 있어야 되죠? 기본적 조건이 매수세란 게 있어야 돼. 자, 이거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요. 재단이 시동이란 걸 걸어줘야지 개미가 올라탈 수 있는 첫 번째 발판이 완성이 됩니다. 여기서 시작이 되는 건데 여기서 말도 안 되는 매스컴을 또 띄우잖아요. 거기에 또 다시 속아서 올라타요. 이거 누구예요, 여러분들? 이거 우리죠, 옛날에. 이 고점의 물량 그대로 덤핑한 다음에 그대로 떡락. 자, 이후에 잘 보세요. 3에서 5년 정도 질질질 끌고 가다가 이도저도 아니면 상폐 결정을 딱 때려버리는 게 이런 알트코인들의 특징이에요, 여러분들. 자, 그 뜻이 뭐예요? 여러분들이 최대한 빨리 발을 빼면 빨수록 좋다라는 걸 말씀드린 거야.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마지막 방법. 자, 세력들이 나간다면 이 정도에 나간다고 칠게. 여기 머리 부분. 여러분들 언제 나오고 싶어요? 마음 같아서 더 위에 나오고 싶겠지만 내가 코인 하면서 가장 높은 저점에 팔 거예요, 여러분들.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언제 나가는 게 맞냐? 어깨 부근에 나가는 게 맞아요. 그러면 머리 부분에 대한 금액을 산출해낸과 동시에 오차 범위를 정확히 계산해서 도대체가나 사하라 AI의 어깨 금액이 얼마인지를 현재 상황에서 발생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일이겠죠, 여러분들. 근데 이게 여러분들 기본이 돼야 되는데 잘 보세요. 시동이 걸려야 된다고 했습니다. 또 뭐가 있었다고? 매스컴이 있어야 된다고. 이거 이미 다 같은 날로 정해져 있습니다. 관련 보도 자료까지 정해져 있고 사하라가 이렇게 된 게 여러분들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는 생각을 지금부터 좀 하셔야 돼요. 자, 근데 중요한 게 일정 자체가 얼마 안 남았어요. 일정 자체가. 자, 제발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자, 구독자님들이라도 좀 제발 대응 잘 하셔야 되는데, 자, 이것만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어깨 금액의 매도 타점을 그 어떤 조건도 없이 그냥 공유해 드릴 겁니다. 말 그대로 그냥 무료 나눔해 드릴 거야. 다만 걱정인 게 뭐냐. 제가 저번에도 방송하다가 다른 종목을 뭐 예를 들어 10,000원 정도 판매해 보세요라고 그냥 말했더니 유튜브 측에서 제 거 채널에 제재가 들어왔어요. 경고가. 그래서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 나 진짜 나가야 될 상황이야. 나 너무 간절해라고 하신 분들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판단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 자, 대신에 조건 사하라 AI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게요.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 일절 배제. 왜냐면은 이분들 일정이 진짜 실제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제가 한 분 한 분 안 빠지고 어떻게든 답변을 해드릴 겁니다. 어떻게든. 자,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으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눈치 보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그냥 사라고만 보내세요. 이름 너무 길어, 사하라 AI.
말씀드리면 당연히 무료입니다. 저 돈 받고 하는 방송 아니고요. 자, 저한테 사라고 보내주시면 간단하게 매도 타점만 딱 보내드릴 거예요. 저랑 더 이상 티키타카 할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들. 자, 받자마자 매도 예약부터 하는 겁니다. 왜? 차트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눈으로 보면서 거래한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안 하겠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눈으로 보면서 거래하면 여러분들 기준 다 흐트러집니다. 정수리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렇다고 지레 겁먹고 밑에서 조금 반등 왔을 때 손절할 필요 없습니다. 손절, 사하라 손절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자, 이 구간은요, 무조건 지나가야만 하는, 뚫고 가야만 하는 관통 구간입니다. 관통 구간. 아시겠죠? 제가 금액을 말을 못해 너무 답답한데 지금 여러분들 보는 이 52원대 얘보다 훨씬 훨씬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실제로 보시면은 생각보다 높은데라는 생각 드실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손절할 필요 없다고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렸는데도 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어쩔 수 없죠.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예요. 자, 이런 분들은 조만간 아래에서 위를 보면서 와, 나도 제 영상 봤을 때 그냥 매도 예약이나 한번 해볼 걸. 매도 예약이나. 자, 여러분들 오늘 12월 8일 월요일입니다. 날짜 잘 기억하세요. 자, 매도 예약 어려운 거 아니고요. 돈 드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맨날 코인 사면서 정수리 거는 게 매도 예약인데 여러분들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영상 초반에 뭐라고 했죠? 영상 보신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 드린다고 했죠. 전 충분히 드린 것 같고 현재 상황에서 방법까지 싹 마련해드렸습니다. 맞나요, 여러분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 번호 못 외우겠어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저도 이런 번호 잘 못 외우는데 영상 밑에 더보기 한번 클릭해 볼래요? 지금 그거 클릭하면은 첫 번째 줄에 문자 보내기 링크를 제가 삽입해 놓을게요. 그것만 클릭해도 저한테 문자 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해드릴 수 있는 거 다 해드렸고 제가 말씀드린 금액에 정확히 매도 예약하신 분들은 이번에 사하라에서 무조건 빠져나오게 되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분들 집중하세요. 자, 앞으로 이런 종목 고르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일부러 고른 건 아니겠지만 여러분들 최소한 코인이란 걸 하면은 손해를 보지 않는 방법, 제가 하는 방법 그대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자, 여러분이 최소한 이것만 알아도 상위 한 10% 안에 들어온 거야. 정말로 10% 안에 들어온 건데 이 차트 분석이란 게 말이 어렵지 실제로는 진짜 별거 없습니다. 진짜 별거 없어. 자, 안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좀 눈으로만 봐도 이해될 거예요. 자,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해요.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하는데 우리가 보통 쓰는 이평선 있죠. 이동평균선. 자, 이걸 흔히 이평선이라고 해요. 이평선. 자, 근데 그거는 그냥 가격의 추세를 단순히 보여주는 것뿐이야. 의미가 없어요. 자, 그냥 어렵게 차트 분석을 하는 느낌을 주려고 굳이 굳이 풀어서 설명하는 게 이평선인 거고, 지금까지 말한 재단이나 세력도 흐름을 보려면 여러분들 VWAP을 쓰는 게 맞아요. 자, 이걸 쓰는 게 진짜 맞아. 자, 이거 알면 세력들이 어디에서 진짜로 돈을 넣고 어디서 움직이는지를 딱 한눈에 알 수 있는 딱 그 지표인데, 이 차트는 제가 못 속이거든요. 차트는 여러분들 절대 못 속입니다. 자, 이게 결론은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 가격이 아니고요. 자, 여러분은 그냥 이 선만 따라서 최소한 따라가면은 최소 반전은 성공입니다. 자, 이 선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아는 사람 진짜 많이 없더라고. 자, 제가 쓰는 프로그램인데 어차피 무료니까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건. 자, 이게 다른 게 뭐냐면은 자, 이런 식으로 선이 딱 바뀌면서 바로 표시가 돼요. 선이 바뀌면서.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뭐 현물이든 선물이든 이걸 기준으로 움직이는 게 진짜 많아요. 가시성도 너무 좋고. 여러분이 최소한 이거 딱 하나만 알아도 지금 같은 상황은 절대 안 옵니다. 이 선만 여러분들이 잘 눈으로 보면서 따라가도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항상 매수는 진짜 선수야, 선수. <laughs> 사는 건 진짜 잘하는데 매도에서 진짜 못해요, 매도를. 자, 이해는 하는데 이제 사람이 욕심이 껴드니까 그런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기준을 잡기 좀 힘들 건데 나도 나를 못 믿겠다. 나도 나를 못 믿겠어 하시면 그냥 따라하면 됩니다. 자, 그냥 미리 설정을 해버리는 건데 잘 보세요. 지금부터 공식이에요, 공식. 자, 예를 들어 마이너스 1%라고 칠게. 손절 라인을. 이걸 손익비라고 하는데 익절을 몇으로? 플러스 3%로 했다고 칩시다. 자, 익절선에 딱 닿는 순간에 무조건 물량의 반절을 털으셔야 돼. 여러분들 익절도 습관이에요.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익절도 습관입니다. 그래도 자, 이제 안전빵을 해놨죠. 그러면 나머지 반은 쭉 들고 가는 거야, 일단은. 자, 그러면서 색이 딱 바뀌는 순간에 그때 상단부에서 딱 정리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일단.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행여나 떨어져도 이미 우리가 반절 익절을 해놨잖아, 여러분들. 여러분 이걸 못해가지고 다시 항상 그 기회에서 내려갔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이걸 선으로 본다고, 이제는. 여러분들 진짜로 말씀드린 건데 제가 말하는 차트 지금 분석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이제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 그냥 알려드린 거니까. 자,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들 지금처럼 손해볼 수 있을 수가 없어. 손해볼 방법이 없습니다. 자, 항상 머릿속에 여러분들이 한 방에 가야겠다 이 생각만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투기하지 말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Step by step으로 좀 끈질기게 오래 안전하게 롱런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면서 시드를 굴려가는 게 맞는 거지, 뭐 하루아침에 팡 된다? 자, 그게 아예 잘못된 생각. 아시겠죠? 자, 제가 보여드린 이런 차트 세팅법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차트법이나 이런 상법 궁금하시면은 제가 당연히 그냥 알려드린 거예요. 저 돈 받고 하는 방송 아닙니다. 자, 영상 보시는 대로 자, 이 차트 부분이 난 궁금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저요라고 아래 번호 있죠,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아래 번호 남겨주세요. 자, 확인되는 대로 제가 피드백 드릴 거고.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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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올리면은 3, 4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